반갑습니다. 오늘 또 11월에 벌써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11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기입새 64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하신 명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명령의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첫 번째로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기억나시죠? 네, 복음의 방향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제자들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스도된 우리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고요. 또 무슨 일을 해야 되지요? 그러니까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하고 또 병든 자를 치료해주고 죽은 자를 살려주고 귀신을 쫓아내는, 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신 일들, 그 일들을 이어서 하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떤 새로운 일을 계획해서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신 일들을 너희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서 해야 되는 것이 너희들이 할 일이다. 그러면서 복음의 실제적인 복음이 어떤 내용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자세로 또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러니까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그런 것들로 채우지 말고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니까 이것은 주님께서 다 예비해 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물질의 <clears throat> 유혹과 탐심을 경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어떤 삶, 복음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를 그 말씀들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제자와 축복. 네, 제자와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자는 축복받은 사람이죠. 네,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이죠. 네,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축복받은 사람으로서 축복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제자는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오로지 축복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축복받기를 원하시죠? 예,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복을 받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또 받고 누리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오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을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그 축복을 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방법. 너무나 쉬운 방법입니다. 돈도 안 들어요. 그건 뭐냐면 축복하는 겁니다. 먼저 축복해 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입에서는 저주가 나가서는 안 돼요. 네, 저주가 나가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11절, 12절 말씀 보니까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거기서 머물면서 그 집에 들어가면서 뭐 하라고 그러죠? 평안하기를 빌어주라. 평안하기를 빌어주라. 한마디로 축복해 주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집에 너희들이 빈 평안이, 너희들이 축복해 주는 그 평안이 그 집에 합당하면 그 너희들의 그 빌어주는 그 축복이 그 집에 임할 것이고, 만약에, 여기 중요해요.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축복이 사라져요? 아니요. 사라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즉 그 집에 합당하지 아니하면, 복음을 거절하거나 거부한다면 그 너희들이 빌어주는 그 축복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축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빌어주는 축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축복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축복을 받은 사람, 받을 사람이 받을만 하면 여러분들이 빌어주는 축복이 그 사람이 받을만 하면 그 사람에게 임할 것이고, 그 사람이 만약에 받지 못할 만하면 그 축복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에게 돌아온다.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말씀. 얼마나 좋습니까? 축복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하면 손해죠. 근데 성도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에겐 연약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축복의 약속이 있음에도 우리는 축복하기보다 저주할 때가 많아요. 저주가 앞설 때가 많아요.
우리의 못난 마음과 자아가 있어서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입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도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 입에서 어떻게 이런 말이 나가지? 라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집니다. 실족하기도 하고요. 회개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3장 8절에서 10절에 이렇게 잘 지적해 주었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맨 마지막이 중요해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맨 마지막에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우리가 금방도 찬양했지만 찬양하고 밖에 나가서 세상에 살면서 누군가를 저주하는 또 입이 된다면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튼 실제는 우리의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연약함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입술을 축복하는 입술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그렇죠? 노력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제 입술이, 제 혀가 누군가를 축복해주는 것으로만 사용되어지는 입술 되게 해주세요. 욕이 여기까지 나와도, 저주가 여기까지 나와도, 너무나 누군가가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서 여기까지 저주가 나와도, 정죄하는 말이 여기까지 나와도 꾹 참고 제하여 버리고 오히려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서 해버리면, 네, 여러분 저주도 사라지지 않겠죠? 네, 그거를 축복으로 바꾸자는 얘기죠. 우리들 입에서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는 저주의 말을 그치고 복을 빌어주는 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겠습니다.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오히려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어요. 누가복음 6장 28절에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똑같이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줘라. 네. 그렇죠?
사도 바울 또한 로마서 12장 14절 말씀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쨌든 무조건 뭐 하라고요? 축복해줘라. 성도 여러분, 오늘 축복하는 하루로 삼읍시다. 잘 됐습니다. 오늘 11월 첫날이에요. 11월 한 달 동안 내 입에서는 저주가 나가지 않고 비판이나 정죄의 말이 나가지 않고 축복하는 말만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봅시다. 네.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줍시다. 축복합시다. 14절 말씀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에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말은 에이, 이 집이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안 받아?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집을 정죄하거나 저주하지 말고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핍박하고 조롱하고 모욕할지라도 똑같이 하지 말고 오히려 축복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할 일은 거기까지 됐다. 먼지를 떨어버리라. 너희들이 할 일은 축복하는 건데 거기까지 잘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으로 제자의 임무는 족하다는 거예요. 거기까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축복의 통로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우리는 뭐라고요? 축복의 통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 가운데 축복이, 그죠? 임하게 했잖아요. 12장에 아브라함에게 처음 부르셔서 약속해 주신 것. 그 아브라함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모든 인류에게 정말 임하게 됐고, 우리를 통해서 또 세상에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세워주셨다라고 합니다. 그 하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통로가 되어 나가야 되는데 내가 딱 막고 있으면 안 되겠죠. 하늘의 축복이 우리들을 통해서 가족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임해야 되는데 내가 딱 막고 있어서 아이들에게 저주하거나 또 사람들에게 저주하면 안 되겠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네. 그걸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어떤 축복을 빌어주라고 했습니까? 바로 평안의 축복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니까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평안은 샬롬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때 누릴 수 있는 은혜입니다. 근데 여러분, 평안을 빌어주려면, 축복을 해주려면 그 축복해주는 사람이, 빌어주는 사람이 먼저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어야 돼요. 내가 평안을 누리지도 못하는데 평안하십시오. 이건 나부터 평안해야지. 그렇죠? 나부터 주님과의 평화를 누려야지. 이성욱 권사님 평안하십니까? 아멘. 그 평안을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빌어주십시오. 네. 권사님이 빌어주는 그 평안이 그 사람들에게 임할 것이 혹 그 사람들이 혹 받지 못한다 하면 그 평안이 어떻게 된다고요? 권사님에게 돌아온다. 네. 우리가 할 일은 빌어주는 것, 평안을 축복해주는 것. 평안하냐? 이 질문을 예수님께서도 하신 적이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9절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무덤까지 막 전심으로 달려온 여인들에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이러하시거늘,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평안하냐는 이 물음은 어떤 말이에요? 예, 내가 여기 있으니, 내가 부활해서 여기 있으니 이제 너희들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에요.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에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에요. 내가 여기 있으니 너희들이 이제 평안해도 된다. 축복의 말씀입니다. 평안하냐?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빼앗기지 마십시오. 다른 것으로도 만족을 얻지 못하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평안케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 많이 있어도, 세상의 것 많이 있어도 그것으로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해요. 만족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존재는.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우리가 믿어질 때 실제적으로 그럴 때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그 선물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들도 평안하고 너희들이 가진 그 평안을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축복해줘라. 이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로마서 8장 6절 말씀에 보니까 이 평안을 어떻게 누릴 수가 있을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의 생각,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각들을 계속 하다 보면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뭘 준다고요? 평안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일, 육신의 생각, 세상적으로 걱정되는 것 계속하면 염려와 근심뿐이지만 우리 마음에 평안을 빼앗아가고 평안을 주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들을 계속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래서 주님이 주신 평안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의 평안이 임하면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이 평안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과 근심을 주님께서 평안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평안의 복음을 전하며 그 평안을 축복으로 빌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면서 우리가 먼저 오늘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평안을 세상에 나가서 축복으로 또 전해줄 수 있는, 빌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평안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먼저 이루어지길 원하고, 오늘 만나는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평안의 축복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전달되어지는 귀한 하루가 있기를, 하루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은 축복만 기억해 두셔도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자는 축복해 주는 사람이구나. 내 입에서 저주가 나가지 않게 늘 내 입술을 지켜주시고 내 입술에 평안의 축복이 나갈 수 있도록, 또 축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옵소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노아방주 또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오늘 교역자 모임도 있고요. 또 이보교 주일에 광고 드렸던 것처럼 또 이보교 기자회견이 또 11시에 있는데 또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조국의 또 참사 소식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황망한데 또 다시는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또 기도하고 또 이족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세월호는 10대 아이들이 그렇게 가슴 아프게 다 갔는데 이번엔 20대, 30대 청년들이 갔고요. 어젠 또 인도에서 축제 때 다리가 무너져가지고 140명 이상이 또 죽게 됐는데 어린아이들이 또 그렇게 많았대요. 어린아이들이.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또 세계 또 저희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함께 애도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전쟁에서 죽어가는 수많은 젊은이들도 있겠죠. 또 위해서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에 또 귀한 삶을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가슴 아픈 일들을 또 함께 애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평화를 잃어버린 곳에 주님께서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람들의 악한 마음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하게 바꾸어 주시옵소서. 악으로 달려가는 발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위로하고 함께 격려하며 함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모든 또 인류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축복받은 사람이고 그래서 축복하는 사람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입술에는 정죄하거나 비판하거나 저주하는 말이 나오지 않게 지켜주시옵시고 늘 주님의 평안을 축복해주는 그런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주의 평안을 빌어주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몸이 연약한 성도들 또 많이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쾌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 형편 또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늘 선하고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이 없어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현실을 바꾸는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